안녕하세요, 엠제이게임의 엠제이입니다. 자, 오랜만에 바이오하자드 투를 켜봤는데요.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추가 모드 세 개가 나왔습니다. 더 고스트 서바이버 해갖고 유령 생존자 세 개가 나왔죠. 그래서 하나씩 한번 해보려고 오랜만에 틀어봤습니다. 자, 제일 쉬운 거 도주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 경찰서장한테서 탈출을 하는 것 같아요. 어우, 얘가 뭐 경찰서장한테 칼을 찔렀어? 따란, 오, 어머, 지도 보기, 감독관실, 고아원이네요, 고아원. 아, 이 또 뭐지? 어떻게 생긴 애냐 너는? 총이 있네. 감독관에게 보내는 편지. 재생성이 가능합니다. 고성능 무기를, 고성능 무기가 있냐 지금 얘한테? 어이구 씨, 잠깐만. 좀 뭐가 좀 더 챙기고 가자. 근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은. 아, 이게 뭐 고성능 무기야? 템을 좀 볼까요? 나이프, 무한 나이프, 빨간 허브에 고성능 탄환 하나 있네요. 한번 가보죠. 고성능 몹이 나온다는데. 우, 얘인가 보다. 우와. 어허. 이 무한 나이프는 한번 쓰면 없어졌어 또. 나이프, 아, 괜히 왔다. 그냥 갈 걸 그랬다 씨. 또, 또 있어. 엄마? 큰일인데? 아, 두 번째로 물려버렸어요. 나가, 나갈 수 없는데?
자, 이 층으로 일단. 이건 뭐야? 아, 이것도 뭐야? 이상한 마크가 있어서 뭔지 몰라가지고 거의 다 죽었는데 이미? 뭐야 이거? 오, 템을 고를 수가 있는데. 와, 근데 여기가 길이 아닌데? 고성능 탄알 하고 가방에서 열쇠를 일단 꺼내서 고아원을 나가야겠죠. 죽을 것 같다 곧. 자물쇠가 뭐 이상하게 생겼어. 우와, 강아지가 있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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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죽어버렸네요. 자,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았어. 똥개가 나올 텐데. 똥개 두 마리 잡았고, 세 마리 잡았고, 장전 빨리. 자, 가방 열쇠. 오, 화염방사기? 자, 길이 어딜까요 이제? 자, 열쇠. 그 다음에 뭐가 나오길래 화염방사기까지. 무섭다. 한 십 분 안짝으로 끝나겠지? 뭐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아. 길이 어디인가요? 이거 뭐야? 아이템 지급기. 자, 고성능 탄환 연료가 좋겠지? 우와. 오우. 다 불타라 불타.
벌써 다 썼어? 오, 연료. 버스로 올라가야겠지? 우와! 얘네한테는 안 된다. 비켜, 비켜. 자, 길이 어디죠? 농구 코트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농구 코트로 안 가도 될 것 같아. 아, 길이 없어서 가야 될 것 같다. 뭐야, 이거. 리퍼잖아. 아. 어. 야, 씨, 이거 어떻게 깨? 이걸로는 안 되겠는데? 아씨. 어떻게 지나가야 되지? 으, 도망갈 수 있냐? 오! 살아남느냐? 과연? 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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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로 가야 돼? 어, 나 총알이 없는데? 어, 이거 열여섯 발 있네. 어디야, 어디? 길 이쪽이 아니다. 절로 가면 안 된다. 쭉 돌아가야 되는데, 과연. 어씨, 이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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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마지막 박스인가? 안 끝나, 이거. 뭐, 어디까지 가야 돼? 도대체 이 게임의 끝은 어디인지, 과연 이 상태로 깰 수 있을지. 아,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 으아. 오, 이거 왜 개이득이다, 이거. 가자, 빨리. 오, 저 뭐야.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상황. 안 돼! 아. 우와, 아, 예, 예상치 못했다.
맞으면서 지나갈 수 있을까? 오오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오오. 오오. 헐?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아, 졸라 먼데? 갈 수 있을까? 우와. 어, 끝인가? 과연 그녀는 살 수 있을 것인가? 아, 쟤 또 났어. 훗? 잠깐! 야, 씨, 저 유치장까지 가야 돼? 미쳤나, 미쳤어. 와, 그진데, 이제 나는? 와, 마지막 자판기인가, 이게? 왠지 파란 약초가 있어야 될 것 같다. 음악 왜 이러냐, 근데? 아, 일로 돌아가면은 갈 수, 문이 열리나? 아씨. 우와. 헐? 아, 뭐 죽었어? 뭐 이거 두 마리야 이건? 야, 씨. 오, 졸라 빨라, 졸라 빨라, 졸라 빨라. 그냥 튀어, 튀어. 오! 우와, 두 명이, 두 명이 덮친다. 한 번 더 잡히면 끝인데, 여기서 그냥 뚫고 가보자. 됐어. 어? 아. 아. 바로 가면 안 되네. 치. 이거 어떻게 깨냐, 이거.
훈련? <clears throat> 음, 장신구는 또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씨, 호랑이 머리 있네. 네, 잘 보셨나요? 아, 못 깨겠네요. 못 깨겠어. 훈련으로라도 한번 깨볼까? 정말 마지막으로 그냥 호랑이 탈이나 쓰고 훈련 난이도로 바꿔서. 어우, 좋네. 씨, 템 봐라. 네, 훈련 난이도 추천드립니다. 이걸로 하세요 그냥. 패드로는 할 수가 없어. 안돼 안돼. 이건 안 되는 거야. 아우. 아, 이건 무슨 일이니? 아, 진짜. 자동 조준인데 이런. 오씨. 이거는 줘야 되지 않나? 어우, 뭐 개도 한 마리밖에 없어. 야, 씨. 이제 좀 할만하네. 이 새끼는 또 왜 이렇게 안 죽니? 아, 여긴 진짜 죽어있나 보다. 아이씨, 망했네. 우와, 안돼 안돼 안돼. 이러지 마. 나에겐 허브가 있단 말이오. 빠르게 지나가야 되나 그냥? 얘를 쏘지 말고 차라리 얘를 쏘자. 아씨, 깜짝아.
뭐야, 이거 졸라 쉬운데 여기가? 아, 뭐야 이거. 잘. 아, 그때 타일런트한테 머리 찌부돼서 죽은 애네요. 음, 네. 팔 분 십일 초. 네. 잘 보셨나요? 훈련으로 해서 기록은 나오지, 기록이 이제 저장은 안 됐는데 못 깨겠어요 도저히. 페드로는. <clears throat> 페드로는 못 깨겠고, 뭐 얼마나 하면은 나중에 깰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